자리에 앉으세요.
기류의 상징자 최양업 신부.
동영상을 보기 전에 네, 교감 선생님하고 호흡이 또 안 맞았어요. 그렇죠? 지난주에도 신부님의 채팅이 많이 이상하게 됐습니다. 마이크도 안 나오죠. 신부님 말이 이상하니까 마이크도 말을 안 들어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어린이 여러분, 몇 가지 질문을 하고 동영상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님은 누구일까요? 우리 계준이가 얘기해야 되는데 앞에서 김대건 신부님이라고 했는데 계준이 그 김대건 신부님 맞나요? 맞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님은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이시죠. 근데 그거는 너무 쉬운 질문이죠. 신부님이 생각해도 너무 쉬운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두 번째 신부님은 누구일까요? <laughs> 우리나라 두 번째 신부님인데 알아요? 알아요? 누나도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두 번째 신부님은?
첫 번째 신부님.
말고 그 다음에 규민이 진짜 두 번째 신부님 알아요? 모르면 나와서 노래하는 건데 알아요? 모르면 나와서 노래하는 거예요? 두 번째 신부님은?
몰라.
규민이 노래 어떤 노래 잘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laughs> 자, 규민이 노래 부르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계준이는 아까 했으니까 재호.
최양업 신부님.
네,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입니다. 예, 박수 부탁해요. 이거는 쉬운 건 아닌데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이세요. 그럼 예? 진사가 뭐라고? 아, 그렇구나. 그래도 볼 수 있는 것도 실력이야. 볼 수 있는 것도. 자, 그러면 바로 앞에 나오지 않는 거를 한 가지 더 질문하겠어요. 그러면 김대건 신부님과 최양업 신부님은 신부님이 되기 위해서 어느 나라에서 공부했을까요? 진석이 못하면, 모르면 틀리면 나와서 노래 부르는 거야. 어느 나라지요? 크게?
중국.
와, 중국 어느 도시인지 알아요? 중국의 마카오라는 도시예요. 그래도 우리 진석이한테 박수 부탁드려요.
우리나라에서 3명의 소년이 어렸을 때 중국으로 신부님이 되기 위해서 공부하러 갔어요. 김대건 신부님, 최양업 신부님, 그리고 최방제 프란치스코 신부님이 되기 전에 소년 때. 그런데 안타깝게도 최방제 프란치스코는 중국에서 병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김대건 신부님이 제일 먼저 신부님이 되고 두 번째는 최양업 신부님이 신부님이 된 것이지요. 최양업 신부님에 대한 동영상은 세 번째? 신부님도 몰라요. 옛날에 들었었는데 까먹어. 창피하다. 자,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양업 신부님.
기류의 선교자 최양업 신부.
자, 기도하자. 은혜로이 내려주신 이 음식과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자, 이제 맛있게 먹자꾸나. 양업아, 맛있게 먹으렴.
어머니께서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반찬을 많이 하셨네.
네, 맛있게 먹을게요. 할아버지, 아버지 많이 드세요. 어머니, 너무 걱정 마세요. 저요, 열심히 할게요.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사제가 될 수 있게 공부시켜 주신다니 얼마나 은총스러운 일이에요.
아, 그렇지만 아직 어린 너를 머나먼 타국으로 보내야 한다는 것이 정말 이 애미는 마음 아프구나.
어머니, 저는 늘 주님과 함께 있을 텐데 걱정 마세요.
그럼 하느님께서 우리 아들을 항상 지켜주시고 돌봐주실 텐데.
양업이가 훌륭한 신부가 돼야 할 텐데.
열심히 기도하고 기도하면 되겠죠, 아버님.
자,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조선교회의 앞날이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알겠죠?
1894년 최양업 신부는 김대건 신부의 뒤를 이어 조선 천주교회의 두 번째 신부님이 되셨습니다. 외국을 떠돌며 어려운 유학생활을 시작한 지 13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최양업 신부님은 하루빨리 조선으로 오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조선은 천주교에 대한 박해가 너무 심해져 조선으로 들어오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이 죄가 되어서 신음하는 신자들의 고통이 마치 나의 고통처럼 아프기만 하구나. 어서 빨리 저들에게 달려가 힘이 돼줘야 할 텐데 언제쯤이면 조선에 들어갈 수 있을까? 김대건 신부가 순교했다니. 이젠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구나. 무사히 조선으로 들어가 나의 신자들을 만날 수 있어야 할 텐데.
또리 엄마, 들으셨어요? 오늘 최양업 신부님이 우리 마을에 오신대요. 미사도 봉헌할 수 있고 고해성사도 볼 수 있대요. 이따 회장님 댁으로 모이실 거죠?
얼마 만에 봉헌하게 되는 미사인가요? 아이들도 모두 데리고 가도 되나요?
그럼요, 물론이죠. 신부님의 강론이 얼마나 재밌고 좋은데요. 아이들도 꼭 데리고 오세요.
아유, 토마스 신부님, 고마워요. 이렇게 외진 산골짜기에 있는 우리 마을까지 와주시다니요. 아유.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와서 신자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할 뿐입니다. 자, 그럼 미사를 봉헌하기 전에 고해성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신부님, 저 먼저 할래요.
아니에요. 저부터 하고 싶어요. 지은 죄가 얼마나 많은데요.
<laughs> 매일 이른 새벽부터 기도하시고 기도로 끝내시는 여러분의 죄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 험한 시기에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대견하게 생각하시는지 모릅니다.
정말요? 아이고.
<laughs> 그랬구만요.
자, 기도합시다.
아유, 신부님, 이상한 소리가 납니다. 어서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서 이곳으로.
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 먼저 피하세요. 잡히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다! 천주쟁이들이 모인 곳이! 어서 샅샅이 수색해서 우두머리를 잡아야 한다! 어서! 도대체 어디 숨은 거요? 찾을 수가 없네.
에휴, 낭패로군. 모두 깜짝같이 숨어버렸어. 다음에 또 나와야겠네.
그때는 천주교를 믿는 일은 목숨을 내어놓을 수밖에 없는 국가의 반역죄였어요. 천주교에 대한 자세한 교리나 내용도 알지 못하고 단순히 서민들을 현혹시킨다는 문명으로 취급되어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박해를 당했지요. 최양업 신부님은 길의 사나이로 불립니다. 신자들을 찾아 걷는 일이 많기 때문이죠. 신자들이 원한다면 언제 어디든지 가서 그들과 함께해야 한다는 최양업 신부님의 신자 사랑.
토마스 신부님, 그러기에 제가 쉬엄쉬엄 하셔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이 사람아, 나를 기다리고 있는 신자들의 마음을 뻔히 아는데 어떻게 모른 척 할 수 없지.
그래도 토마스 신부님, 충청도와 경상도, 전라도, 강원도까지 돌아다니시면서 신자들을 돌보시면서 하루도 편하게 쉬지 못하시니 이렇게 병을 얻으신 거라고요.
그러게 말일세. 빨리 나아서 신자들에게 미사도 드려주고 성사도 주어야 하는데 왜 이리 기운이 없는 것인지.
토마스 신부님, 마음을 진정하시고 건강을 빨리 되찾겠다는 생각만 하세요. 아셨죠?
신자들을 위해서라도 빨리 일어나야 할 텐데.
최양업 신부는 12년 동안 거룩한 사제의 본분을 정확히 지키면서 사람들을 감화시키고 영혼 구원에 힘썼습니다. 그의 죽음은 나를 몹시 난처하게 합니다. 그가 집행하던 지역에는 크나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우리가 뚫고 가기엔 너무 어려운 마을이 많이 있습니다.
최양업 신부님은 고된 일정 때문에 과로로 장티푸스에 걸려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몸은 힘들고 어려웠지만 박해라는 무서운 상황 속에서도 신자들과 늘 함께한 최양업 신부님.
어린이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님인 김대건 신부님은 순교를 당하셨어요. 순교는 어려운 말이죠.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죽음을 당하는 걸 말하죠. 최양업 신부님은 순교는 당하지 않으셨는데 너무 많이 일을 하셔가지고 과로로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그 당시에 신자가 10,000명 정도, 10,000명이 넘었다는데 한국 신부님은 딱 한 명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일을 너무 많이 하셨대요. 그래서 최양업 신부님은 땀의 순교자라고도 해요. 어린이 여러분, 성당 가는 거 재밌어요? 별로 재미없어요?
<laughs> 학교 다니는 거 재밌어요? 아니요. <laughs> 재미없는데 학교 왜 다녀요? 억지로 공부하려고. 그래서 그래요. 더 재밌으면 좋은데 때로는 어린이 여러분 잘 알지만 좋은 일은 때로는 재미없어도 참는 게 필요하겠죠. 혹시 어린이 여러분 가운데 성당 다니는 것 때문에, 기도하는 것 때문에, 또 성당이나 기도가 아니어도 다른 착한 일, 좋은 일을 하는 것을 위해서 어려운 거를 잘 참은 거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 성당 다니는 거, 기도하는 거, 아니면 다른 착한 일, 좋은 일 하기 위해서 내가 어려운 거를 잘 참은 거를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질문이 너무 복잡해요. 그러니까 어떤 착한 일이나 좋은 일이나 성당 다니는 거 하기 싫거나 힘든 거를 잘 참고 착한 일 한 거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 질문이 너무 어려운데. 네. 네. 그런데 사실 어린이 여러분 이렇게 성당에 매주 나오는 것만도 참 이렇게 고마운, 좋은 일이지요. 그래서 신부님 약간 당황하고 있는데 지금 아무튼 우리 힘들어도 재미 좀 없어도 성당에 열심히 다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천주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